CTM 터미널에 왔어요. 아, 근데 저 택시기사 새끼 잔돈 없다고 돈 덜 거슬러 줬어요. 원래 22 디르함에 오기로 했는데 29 디르함에 왔어요. 영업하는 거 맞아? Hello. Can I get a ticket for 셰프샤오엔?
You have ticket or buy ticket now? 75 more 5 dirham for luggage, the whole is 80 dirham. Same bus.
Same bus?
Tanger, Tétouan, Tétouan, Chefchaouen. In same bus, not change the bus.
모로코 버스는 CTM 사이트에 들어가서 예매를 할 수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현장에서 발권을 할 수도 있는데 현장 발권이 매진될 수도 있어가지고 인터넷으로 미리 끊으라고는 하는데 전 시간만 확인하고 좀 여유 있는 것 같아서 그냥 현장 발권했어요. 버스 터미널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기다리는 장소고 여기가 티켓 사는데. 야, 셰프샤오엔. 버스 좋아 보이는데? 좌석 번호가 있는 건가? 네, 버스가 생각보다 깔끔해요. 이렇게 USB 포트 두 개 있어요. 지금 몇 군데 꽂아봤는데 다 작동 안 해요. 배터리 50%밖에 없는데 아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셰프샤오엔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호텔까지는 한 20분? 걸어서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오늘은 1박에 15,000원짜리 숙소에서 잡니다. 이 셰프샤오엔이 파란색 마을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파란색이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경사가 장난이 없어요. 이거 다 올라가면 완전 땀 범벅 되겠는데? 와, 저기는 경사가 더 가팔라. 아이씨, 이 말도 안 되는 계단을 올라야 돼요. 아, 다 올랐다. 제가 오늘 묵게 될 곳은 여기입니다. 난 중국인이 아닌데 배정받았습니다. 여기는 화장실도 없어요. 문까지 이러니까 되게 감옥 같다. 오늘 제가 갈 곳은 여기입니다. 미스터 민 Chinese 레스토랑. 요게 맛있다 그래서 요거 먹으려고요. Can I get a meat noodle hot? Spicy. Spicy. And one Fanta. 식당 분위기 장난 없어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주문한 지 약 1시간 만에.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결국 밥까지 먹고 나오고 싶었는데 그러면 맥주를 못 먹을 것 같아서 밥은 참았어요. 또 왔습니다. 레스토랑 아우모우라비에 들어왔는데 옆에 아저씨랑 합석했어요. 뭘 시켜야 될지 모르겠네. 가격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어제 반 수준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먹어볼까? 스토어.
Store.
이게 병째 먹는 건가? 맛있다. 맛있는데? <laughs> Nice meet you. South Korea.
Say
Hi, here.
welcome, welcome, مرحبا.
Welcome. Merhaba. 아.
Place.
Too difficult for me. <laughs>
This one, 100, 100.
아.
One.
뭘 코에 막 갖다 대는데? 마약 같은데? 날이 밝았습니다. 아, 어제 술 마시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합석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저한테 무슨 이렇게 조그만한 약간 돌멩이? 약간 한약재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걸 저한테 주면서 한번 피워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잠이 잘 온다고. 그래서 덜컥 받을 뻔했는데, 이거 딱 직관적으로 이거 마약이겠구나 싶겠더라고요. 이름을 물어보니까 해시시라고 하는 그런 약간 마리화나? 이게 모로코 내에서도 불법이고 당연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면 당연히 우리나라 가서도 처벌받는 그런 마약 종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완강하게 거절했습니다.
거짓말 같다. 스타터랑 타진이랑 드링크랑 해가지고 80 디람에 준다 그래가지고 들어왔어요. 저는 shrimp 오믈렛이랑 그리고 양고기 타진이랑 그리고 디저트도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디저트로 과일 샐러드 시켰어요. 오믈렛이 나왔어요. 토마토가 대신 나오긴 했는데 케첩 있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간장이나. 새우가 실하네. 맛있어요. Do you have a ketchup? Main dish도 나왔습니다. 양고기가 엄청 먹고 싶었거든요. 양고기 타진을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이게 양고기 맞나? 그 집이 맛있는 거였어요. 그땐 약간 갈비찜 맛이었는데 여기는 그냥 짠데? 확실히 좀 더 향신료 향이 강하고 단맛이 거의 없어요. 탕헤르에서 먹었던 게 더 맛있다. 그래도 뭐 먹을만해요. 마지막 과일까지 나왔습니다. 샐러드라 그러는데 이게 샐러드가 맞나? 망고인가? 뭔가 배 아플 것 같은 맛인데? 바나나도 있고 복숭아도 있고 그런데 과일만 대충 건져 먹으려고요. 이거 물은 약간 배 아플 것 같아요, 이따가. 진짜 80 디람 나왔어요. 에피타이저에 메인에 디저트까지 80이면 맛은 그닥이지만 가성비는 괜찮은 식당인 것 같아요. Thank you, take care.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하엘마로 가고 있습니다. 하엘마는 셰프샤오엔 시내, 그러니까 메디나의 동쪽에 있는 폭포가 있는 마을이라고 해요. 슬슬 다가가는 것 같은데 분위기가 확 바뀌었네. 슬슬 폭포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물소리가 막 들리는데 공작새도 있어. 과일 시원하게 파는 건가? 저는 지금 스페니시 모스크로 가고 있습니다. 셰프샤우엔이 다 내려다 보인대요. 근데 엄청 오르막길이긴 해요. 한 20분 거의 등산을 해야 된다고는 하는데 여기 올라가야 되나 봐요. 한 20분 올라가야 된다고 하던데. Spanish Mosque? Here? Thank you. 저긴가 봐요. 저기 다 간다. 대박.
근데 여기 안에는 못 들어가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문이 잠겼네. 엄청 힘들게 올라오긴 했는데 엄청 멋있습니다. 확실히 블루시티예요. 아, 여긴 확실히 비싸게 받네. 여긴 10디럼 받아요. 10디럼. 와, 땀이 엄청 났어요. 아, 머리 깨질 듯이 차갑진 않네. 올라오는 사람들 다 힘들어하면서 헥헥거리면서 다들 올라오고 있어요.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근데 셰프샤오엔을 당일치기로 왔다가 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1박은 하면서 그래도 여유 있게 저녁도 먹고, 그리고 여기가 밤늦게까지 되게 도시가 활발해서 분위기도 좀 즐기고 1박 정도 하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